천구백육십 년대 중반 먹고 살기 빠듯했던 그 시절 서울의 한 산동네에 천막을 치고 살던 주민이 있었습니다. 청량리 판자촌에 살다 철거당하는 바람에 산동네에 천막을 치고 살게 됐는데 박용출 씨 가정의 가장은 부인이었습니다. 채소를 팔아 여덟 식구가 어렵게 살았는데 유난히도 추웠던 일월의 어느 날 박용출 씨는 무서운 꿈을 꿨습니다. 집 뒤 산비탈이 무너져 온 식구가 깔려 죽는 악몽이었죠. 워낙에 꿈자리가 사나워 불안했던 그는 혹시 산사태가 일어나도 안전하도록 곡괭이로 깊이 하수도를 파기 시작했죠. 한 일 미터쯤 파내려갔을 즈음 쨍그랑하며 곡괭이 끝에 금속이 부딪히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심상치 않은 소리에 박 씨는 손으로 파헤치기 시작했는데 그 끝에서 금빛 찬란한 황금불상이 나와버렸는데요. 조심스레 불상을 수습한 그는 집으로 가져가 모셔두고 며칠을 고민하다 불상 전문가인 동국대학교 황수영 교수를 찾아갔습니다. 높이 이십 점 칠 센티미터의 금동불상을 가만히 살펴보던 전문가는 살찐 얼굴과 신체, U자형으로 늘어진 옷 등으로 보아 삼국시대인 칠 세기 전반에 제작된 것으로 보인다고 감정했습니다. 불상의 모양은 상당히 특이한데 연꽃형 대자 위에 올라선 보살이 배를 앞으로 내밀며 상체를 뒤로 젖히고는 오른손에는 법구 중 하나인 정병을 들고 있고 왼손은 V자형으로 펴고 있는 형상입니다. 이렇게 특이한 불상은 이제껏 발견된 적 없어 황 교수는 당국에 신고할 것을 제안했고 그렇게 국보 제백이십칠 호 서울 삼양동 금동관음 보살 입상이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문화재가 함부로 유출되지 못하도록 매장문화재를 신고하면 보상금을 지급하도록 했는데 박용출 씨 역시 이 문화재를 신고한 덕분에 백이십만 원을 지급받았습니다. 현재 가치로 보자면 약 삼천삼백만 원에 해당하는 거액이었죠. 이처럼 문화재와 관련된 이야기 중에는 꿈과 관련된 이야기가 많습니다. 얼마 전에 다뤘던 경남 창녕군 비봉리에서 발견된 팔천 년 전 목선도 조사단 실장이 꿈속에서 십자가 끝에 돼지꼬리 모양의 끈을 본 후 발견됐죠. 그런데 한국에서 몰래 불상을 훔쳤다가 꿈에서 지옥을 경험한 일본인 도둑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전남 고창군 도솔산에는 선운사라는 사찰이 있습니다. 조선 후기 선운사가 번창할 무렵에는 여든아홉 개의 암자와 백팔십구 개에 이르는 요사가 산중 곳곳에 흩어져 있어 장엄한 광경을 연출했었는데 선운사가 워낙에 유명해 도솔산을 아예 선운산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도솔산 북쪽 기슭에 자리 잡고 있는 선운사는 김제의 금산사와 함께 전라북도의 유명한 사찰산으로서 오랜 역사와 빼어난 자연경관, 소중한 불교문화재들을 지니고 있어 참배와 관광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선운사를 대표하는 불상이 하나 있는데 바로 보물 제이백칠십구 호인 고창 선운사 금동지장보살 좌상입니다. 이 불상은 천사백칠십육 년에 만들어진 것으로 알려져 벌써 오백 년 넘게 전해져 오고 있는데 선운사 도솔암에 봉안된 또 다른 보물 고창 선운사 도솔암 금동지장 보살 좌상, 그리고 이천십구 년 보물로 지정된 고창 선운사 참당암 석조지장 보살 좌상과 함께 선운사의 지장 삼장으로 알려져 있죠. 지장보살이란 현세의 인간 세상과 사후세계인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까지 구제해 모두를 이롭게 하는 자비로운 보살을 말합니다.
일반적으로 지장보살은 다른 불상들과 달리 두건을 쓰고 있는데 지옥에서 고통받는 중생을 구제한다는 의미. 선운사 금동불상 역시 두건을 쓰고 있으며 두건의 좁은 띠가 귀를 덮어내리고 있습니다. 신체 비례에 비하여 머리가 유난히 큰 점이라든가 어깨가 올라가 움츠린 듯한 자세, 빈약한 하체, 간략화된 장식, 형식적인 옷 주름 등은 고려 보살상의 양식에서 벗어난 것으로 조선 초기 양식을 반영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금동불상이 한때 일본인에게 도둑맞았던 일이 있습니다. 한반도가 일제 치하에서 씨름하던 천구백삼십육 년 여름, 일본인 두 명이 조선인 한 명과 함께 고창 선운사에 숨어듭니다. 이들은 선운사의 보물인 금동지장 보살 자상을 훔칠 계획이었는데 당시 일본인에 의한 불교 문화재 유출은 상당히 빈번했습니다. 특히 선운사의 경우 외진 곳에 있어 도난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해 그들은 계획대로 보살상을 훔친 후 거액을 받고 일본으로 팔아넘겼는데요. 당시 상황으로 보자면 조선 총독부가 나서서 자선당 등 우리 문화재를 일본으로 불법 반출하는 게 현실이었고, 일본인이 문화재를 훔쳐갔다고 하더라도 일본의 반환을 요구하는 것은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정작 꿈을 꾼 건 보살상을 사들인 일본인이었습니다. 거액을 주고 매입한 그날 밤 그는 꿈에서 보살상과 똑같은 모습을 한 지장보살이 나타났습니다. 너무 놀라 빤히 쳐다보고 있는데 지장보살이 나는 본래 전라도 고창 도솔산에 있었으니 어서 그곳으로 돌려보내달라며 꾸짖듯 말했죠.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넘어갔는데 문제는 이후로도 매일같이 같은 꿈을 꿨다는 점. 잠이 들 때마다 지장보살이 나타나 계속해서 도솔산으로 돌려보내라고 말했고 병이 들고 가세가 기울자 이를 다른 일본인에게 팔아넘깁니다. 그런데 진짜 신기한 일은 이를 사들인 그 역시 같은 꿈을 꾸게 됩니다. 지장보살이 하루도 거르지 않고 나타나 도솔산으로 보내라 말했고 집안에 우환이 생기는 등 생지옥을 경험한 것이죠. 이런 일은 보살상을 사들인 마지막 일본인에게까지 반복됐고 결국 마지막으로 소장한 일본인이 고창경찰서에 제발 보살상을 모셔가 달라고 신고해 제자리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결국 도난 이 년 만에 선운사 주지 이훈 스님과 경찰들이 일본으로 건너가 보살상을 회수해왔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삼 년 이 보살상은 보물 제이백칠십구 호로 지정됐죠. 그냥 설화처럼 들릴 수 있지만 이는 꽤 놀라운 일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수많은 문화재가 불법으로 일본으로 반출됐고 버젓이 일본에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오백 년 된 귀한 금동보살상이 일본으로 갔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으니까요. 그런데 일본으로 반출된 문화재 덕분에 우리 온돌 문화가 전 세계로 퍼진 아이러니한 일도 있습니다. 위에서 잠시 언급했던 자선당 덕분인데요. 도쿄 최고급 호텔 중 하나로 꼽히는 제국 호텔이 있습니다. 이 호텔을 처음 세운 인물은 오쿠라 기하치로라는 인물입니다. 청일전쟁 때 무기와 군수물자를 팔아 거부가 된 그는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 체결과 동시에 부산에 진출해 고리대금업과 무역업을 겸해 엄청난 돈을 벌었죠. 그는 조선에서 번 돈으로 조선에서 문화재들을 긁어모으다시피 사들였는데요.
특히 천구백십오 년 일제가 식민통치 치적을 홍보하기 위해 경복궁에서 조선물상 공진회를 개최하자 그는 당시 총독인 테라우치를 구워 삶아 세자와 세자빈이 머물렀던 자선당을 통째로 뜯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자신의 도쿄저택으로 이축해 조선관이라는 개인 미술관으로 사용했죠. 그는 그렇게 반출한 자선당 건물과 석탑, 유물 등을 모아 천구백십칠 년 일본 최초의 사립박물관인 오쿠라 슈코칸을 꾸몄습니다. 박물관에 조선시대 진열된 미술품이 삼천육백구십이 점이나 됐고 서적도 만 오천 권이 넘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이십삼 년 간토대지진으로 자선당을 비롯한 모든 진열관이 소실됐고 조선에서 불법 반출한 고려자기 등이 전부 불에 탔죠. 위에서 잠시 언급한 제국호텔은 이십 세기 미국에서 가장 위대한 건축가로 불리던 프랭크 로이드 라이트가 설계했는데 그 설계를 맡긴 인물이 바로 오쿠라입니다. 어느 추운 겨울날 저녁 오쿠라는 라이트를 초대해 설계 협의를 마치고 다다미방에서 만찬을 제공했는데 그곳에서 극한의 추위를 경험합니다. 당시 개인적으로 너무나 힘든 사정이 있던 라이트는 몸도 마음도 시려 음식은 입에도 대지 못하고 오돌오돌 떨다 일어섰죠. 그 모습이 미안했던지 오쿠라는 코리안 룸이라 쓰인 방으로 안내했는데요. 바닥에는 붉은 융단이 깔려 있었고 연노랑색의 벽은 밋밋하기 그지없었죠. 그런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봄이 된 듯 날씨가 바뀐 겁니다. 당시 일본의 보편적인 난방은 히바치라는 것이었는데 이는 흰 재 밑에 몇 개의 숯막대를 채워서 둥근 그릇에 담아 방바닥에 두는 방식입니다. 사람들이 그 주변에 둘러앉아 그 위에 잠깐 손을 올려 주먹을 쥐었다 폈다 하며 추위를 쫓았죠. 그런데 코리안 룸에는 히바치도 없었는데 너무 따뜻했던 겁니다. 그래서 물었더니 오쿠라가 온돌의 원리를 설명했죠. 그는 이 당시 상황을 자서전의 중력난방이라는 챕터에서 소개합니다. 우리는 터키식 커피를 마시면서 이야기를 나누기 위해 그곳에 무릎을 꿇고 앉았다. 그런데 기온이 갑자기 바뀐 것 같았다. 결코 커피 때문이 아니었다. 마치 봄이 온 듯했다. 우리는 곧 몸이 따뜻해지고 다시 즐거워졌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앉았는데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훈훈함이 감돌았다. 눈에 보이는 난방시설도 없었고 이것으로 난방이 되는구나 하고 바로 알 수 있을 만한 그 어떤 것도 없었다. 그건 정말이지 난방 여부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의 기후적 사건이었다. 하버드 대학 출신의 오쿠라 남작 통역관이 한국방이란 방바닥 아래에서 난방을 하는 방을 의미한다고 설명을 해주었다. 방 밖의 한쪽 구석에서 불을 지펴 그 열이 방바닥 밑에 있는 관을 통해 들어오도록 한다는 것이다. 방바닥은 구획된 연도의 상층부를 형성하는데 연기와 열기는 아궁이의 반대편 코너에 있는 높은 굴뚝으로 올라가 집 밖으로 빠져나간다고 통역관이 설명해 주었다. 아래로부터 따뜻해지는 이 형언할 수 없는 편안함은 정말 대단한 발견이었다. 오쿠라가 불법 반출한 자선당이 바로 이 코리안 룸입니다. 자선당 건물에서 한국식 온돌의 따뜻함을 경험한 라이트는 즉시 제국호텔 욕실 바닥 밑에 전기 난방장치를 넣도록 했는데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전통 온돌이 세계 첫 선보인 형태입니다.
아궁이에 불을 넣어 방바닥을 데우는 한옥의 전통적인 난방 방법인 온돌이 전통 온돌이라면 아파트나 주택에서 흔히 쓰이는 온수 파이프에 뜨거운 물이 돌며 바닥을 데우는 방식이 개량 온돌인데, 이를 처음 시도한 인물이 바로 근대 삼 대 건축가로 불리는 라이트였던 겁니다. 그는 자선당의 온돌을 직접 경험한 후 도쿄의 제국 호텔의 욕실에 처음으로 바닥 난방을 적용했고, 미국에서는 오늘날 온수 바닥 난방과 같이 바닥에 증기 또는 뜨거운 물이 채워진 파이프에 의한 바닥 난방으로 발전시켜 적용했습니다. 건축의 거장 라이트의 온돌 적용 과정은 차후 영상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라이트에게 한국식 온돌 난방을 경험하게 해준 자선당은 위에서 언급했듯 오쿠라에 의해 도쿄로 이축됐다가 천구백이십삼 년 관동대지진으로 건물은 전부 소실되고 기단과 주춧돌만 남았습니다. 그러다 천구백구십삼 년 자선당의 행방을 쫓던 목원대학교 김정동 명예교수가 오쿠라 호텔의 정원 산책로에서 찾아냈습니다. 이를 언론이 보도하면서 여론이 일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오 년 말 팔십 년 만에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남아있는 자선당 유구는 백십 톤 분량 석재 이백팔십팔 개였는데 자선당 복원 때 사용하려 했으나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관동대지진으로 불에 타 푸석푸석해진 주춧돌들이 재구실을 할 수 없었고 경복궁 내 건청궁 동쪽에 버려진 상태로 허망한 세월을 보내야 했죠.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자선당 주춧돌이 버려진 자리는 을미사변으로 명성황후의 시신이 불태워졌던 자리라고 하죠. 문화재 보존 원칙에 문화재는 원래의 위치에 있을 때 가장 가치가 빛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지금도 해외에는 우리의 소중한 문화재가 꿈에 나오지 않았을 뿐 돌아올 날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라고 해도 그런 기적이 만일에 일어나 흩어진 모든 문화재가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다면, 아니 그런 기적이 없이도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유산을 제자리에 돌려놓을 수 있는 그런 날이 하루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 네이버 닷컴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